어우, 저 화려한.
오 대 오.
어, 이거. 아까, 아까 정민이랑 했더니.
아까 치셨는데.
네, 무난해.
은석이 봐봐.
사면면자 확인되시는 분 본석으로 오세요. 사면면자.
아파, 아파, 아파. 빨리, 빨리. 여기서 봐, 여기서. 응원, 응원. 여기서 봐. 아, 이 장난꾸러기 진짜. 은석아, 은석이 있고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면 위험해. 가만히 있어야지.
은석이 있고.
자, 잘 보이지? 어? 잘 보이지? 잘 안 보여?
떨치지 마, 그만.
너도, 너도 까불면 안 돼. 야, 혜린이. 성환이 형 화이팅!
화이팅 한번 해줘, 화이팅. 응? 어, 위험해, 위험해.
괜찮아. 이 정도야 뭐 가벼운데 뭐.
화이팅.
애들이 겁이 없네, 역시. 입가에 상처는 왜 언제 났지?
몰라, 아까 아침에 없었는데.
남자 고문 개인전 서현, 박찬우, 한마음, 전창훈 본석으로 오세요.
잘 보여?
서현, 박찬우, 한마음, 전창훈 본석으로 오세요.
아유, 장난꾸러기 이거.
끝났다, 이겼다. 어, 진짜? 와. 삼 판으로, 삼 판으로.
뭐해?